이 방송은 짧게 한 작품에 대한 리뷰만 듣고 싶은 분들을 위한 요약본입니다. 전체 방송에는 더 풍성한 내용이 담겨 있으니까요. 책플릭스 채널을 확인해 주세요.
저는 이제 다음에 가져온 거는 아무튼 스릴러라는 책입니다.
스릴러.
아, 스릴러
재밌을 것 같아요.
와우.
장르죠? 재밌어요.
재밌을 것 같아요.
저자가 누구시냐면 씨네21의 이다혜 기자예요. 영화 전문 기자시기도 하고 출판 관련해서 글도 많이 쓰시죠.
아, 네. 네.
원래 이분이 스릴러 장르에 대한 매니아시기도 하고 전문가시기도 하죠. 그 컨텐츠 비평 같은 거 하시면서 최근에는 그 범죄심리학자 이수정 교수님이랑 이수정 이다의 범죄영화 프로파일이라는 오디오 클립 팟캐스트를 진행을 하고 책으로 나왔어요.
음. 아, 팟캐스트.
그게 얼마 전에. 찐 덕후죠, 찐 덕후.
음.
스릴러의 덕후가 스릴러 장르의 문법과 또 스릴러를 읽는 즐거움에 대해서 쓰신 책이고요.
덕업일치.
재밌는 이야기들이 되게 많아요. 이런 식이에요. 어렸을 때 혹시 머리 좋아진다고 추리소설 읽으라는 그런 압박 받으신 적 있나요?
그래요? 반대로 추리소설 읽어서 머리가 좋아진 것 같은데요?
아, 그 <laughs> 같은 얘기
농담이에요.
뭐지?
아니야?
<laughs> 농담이에요. 그런 얘기 안 들어봤는데 나는.
약간 그런 거. 왜 나는 추리소설을 많이 읽었는데 머리가 <laughs> 좋아지지 않았을까라든가.
음,
아무튼 저 어렸을 때도 그때 그런 거 있죠. 셜록 홈즈니, 괴도 루팡이니, 예.
전 항상 왓슨이었기 때문에 머리가 안 좋아졌나 봐요.
이런.
<laughs> 홈즈가 되라고 책을 사줬는데 나는 왓슨이야.
그래, 혼자 되기 쉽지 않지. 아무튼 이런 추리소설을 어렸을 때 애들한테 읽혀야 일종의 상술이었겠죠.
아, 정말요?
머리가 좋아진다 이런 게 있었나 봐요.
범죄자가 될 것 같은데? 플롯을 너무 많이 알아서.
근데 저 어렸을 때는 확실히 그 캐릭터들이 가지고 있는 매력이 있으니까 그런 유명한 시리즈들은 네, 그런 어쨌든 네, 그런 얘기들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스릴러의 특징도 되게 분석도 많이 해줘요.
맞아요. 너무 재밌죠. 두근두근거리고.
이런 게 되게 좀 어떤 교양적인 측면에서 즐거움도 주는 게 끓는 점이 빠르다 이런 표현을 하거든요.
음.
이게 무슨 뜻이냐면 확
어,
음.
빠져들어서 그 작품에 몰입하게 된 시점이 있잖아요.
어, 맞아, 맞아.
아, 다른 작품에 비해서 스릴러는 빠르다.
그쵸. 다른 장르에 비해서. 이게 판타지 소설이나 대하 소설 같은 경우에는 이게 되게 늦죠. 한
천천히 이렇게 감동을.
음,
300페이지, 500페이지 넘어가요. 특히 판타지 같은 경우는 세계관을 설명하는데 되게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처음에 좀 지루하더라도 버티면
그러니까요.
음,
그때부터는 이제 엄청나게 빠져드는데 사실 그 처음에 그 지루한 구간이 문제죠.
어, 견뎌야 되는 거죠.
근데 스릴러는 끓는 점이 책장을 연 뒤부터다 <laughs>
어,
음,
라고 하는 거죠.
사건이 벌어지자마자 바로.
그래서 바로 무조건 궁금해야 되니까.
맞아.
저도 가장 최근에 읽었던 게 작년에 휴가 갈 때 왔다 갔다 하면서 읽었는데 그때도 그냥 책 한 두 장 넘기기 시작하면 사건이 벌어지기 시작하는 거잖아요.
맞아요.
어, 맞아, 맞아.
무슨
누구 하나
놓지
누가
이제 죽어
못하죠.
죽거나
어,
나가고, 그렇죠?
<laughs> 아니면 뭔가 수상한 무언가가 생기거나 이러잖아요.
뭐 없어지고, 막 토막난 시체가 발견되고, 막,
그렇죠. 그래서 그 끓는 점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아니면 우리가 스릴러라고 하면 흔히 떠오르는 게 반전이잖아요.
맞아,
반전.
음,
맞아.
아, 어떤 반전이 있다. 근데 그 반전에 대해서도 말이 많죠.
맞아요.
뭔가 너무 반전에 집착하면 완성도가 떨어질 수도 있고 좀 그런 반전에 대한 분석이라거나 되게 스릴러에 정말 모든 것을 채워놓은 교과서 같은 느낌인데
음, 음. 그렇죠.
어,
재밌는데요?
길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왜냐면 딱 적확한 사례들과 표현들과 이런 것들로 서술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 스릴러라는 장르에 관심을 가진 사람이라면 누구나 되게 재밌게 보실 작품이고 책이 아니라 드라마나 영화 굳이 그러니까 스릴러 소설이 아니어도 이런 것도 요즘 장르물 많이 나오잖아요.
음, 음,
저희가 지난번에 리뷰했던 인간 수업도 따지자면 스릴러 장르라고 볼 수 있죠.
그럼요. 인간 수업? 약간 스릴러 요소가 있죠.
이제 그런 것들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책 읽으시면은 뭔가 볼 때 좀 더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게요. 좀 뭘 알고
음.
네.
보겠는데요?
스릴러 원래 좋아하세요?
전 추리물 되게 좋아해요. 범죄 추리 정말 좋아합니다. 특히 일본 추리 소설을 좋아해서 많이 읽었고, 네, 미야베 미유키, 히가시노 게이고 이런 시리즈.
미야베 미유키 이런 거? 아, 두꺼운 두꺼운 책도 되게 잘 읽으시네.
저희 가족들이 다 좋아해서 집에 시리즈가 되게 많아요.
어,
미미여사 신간 나왔다 이러면은 먼저 발견 가족이 사오고 최근에는 많이
최근에 신간도 되게 인기가 있다던데?
어.
못 읽었어요. 사실은 최근에는 소설보다는 사실 교양서를 많이 읽어서 근데 한때 이제 많이 읽었죠. 그래서 가족들 돌려가며 읽고 어, 서로 막, 저 반전 얘기 안 해주고, 모르면 이거 왜 이렇게 된 건지 서로 물어보고 막 <laughs> 같이 읽었던 책이 미미여사, 미야베 미유키 여사 책입니다.
<laughs> 서로 말해주지 않고, 반전, 어. 음, 음, 음. 전 제일 처음에 읽었던 스릴러가 나를 찾아줘도 스릴러의 하나죠.
아, 스릴러죠.
그쵸.
예.
그게 너무 책으로 빠져가지고 영화를 오래된 영화인데 그걸 찾아가지고 몇 번 돌려봤거든요.
아, 그치. 5, 6년 됐죠, 영화도. 예.
어,
곤걸? 그거 말하는 건가? 음.
곤걸.
보고 싶네요, 갑자기 스릴러.
<laughs> 갑자기?
그러게요. 나를 찾아도 영화 보고
<laughs> 어,
아,
싶다.
응.
재밌지.
네.
재밌고.
저 궁금한 게 이다혜 기자는 너무 많은 분야에 너무 전문가시잖아요. 그 중에서 스릴러를 가장 좋아하시는 거예요? 왜 아무튼 주제로 스릴러를
그러게요.
그러게.
왜 하필 수
잡으셨을까요?
뭘 해도 되실 텐데, 그죠?
많은 것 중에.
어, 궁금하네요.
다음에 만나볼 수 있으면 <laughs> 한번 여쭤보는 걸로.
어, 궁금하네요.
<laughs> 혹시 들으셨으면 댓글 좀 남겨주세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laughs> 네.
책플릭스.